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입니다. 오늘은 우르호 케코넨 국립공원 3일차 눈이 엄청 쌓여있는 북극권 핀란드에 와 있습니다. 눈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푹푹 빠져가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발짝 한 발짝 걷기가 너무 힘든데 그래도 한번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한 발짝 한 발짝 신중하게 걷고 있습니다. 조금만 잘못하면은 빠집니다. 빠져. 오늘도 만만치 않겠구만. 여기로 가면은 완전 딴 길이고 지도상으로 보면은 여기로 가라고 나와 있는데 아무리 봐도 길이 아닙니다. 제가 어제 잔 곳에서 지금 한 30분 정도 걸어왔는데 다시 <laughs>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길이 있는데 이게 눈 때문에 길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핀란드 겨울 트레킹 겁나게 빡세네요. 예, 너무 빡세. 어제 잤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와 버렸네. 어제 실패했던 이쪽 길을 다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엄청나게 고생하고 왔었는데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너무 아쉽다. 어제 빠졌던 흔적. 근데 어제보다 눈길이 단단해진 것 같습니다. 어제는 계속 빠졌었는데 지금은 아직 한 번도 안 빠졌습니다. 일단은 느낌이 좋고 왠지 오늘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이쯤에서 되돌아갔는데 어제는 여기까지 오는데 눈 속에 한 50번 정도 빠졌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 번도 안 빠졌습니다. 이 눈길이 완전하게 단단해졌어요. 어제 여기까지 오는데 거의 1시간 정도 걸렸는데 지금은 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Hoy pienso en qué pasó y cómo me afectó las horas que pasé en aquel bus. No entiendo bien por qué mi abuelo distraído se bajó sin mí.
아, 눈맛 좋다. 아, 좋아 좋아 좋아.
Yo segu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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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guí. Acapulco no era un lugar para una niña de mi edad. Con solo 4 años enfrenté la soledad del Te vi pasar y la calle caminar, y a pesar del miedo que me dio, no pude ni llorar, llorar, llorar.
갑자기 또 푹 빠집니다.
Era la niña perdida, el chico me preguntó.
아, 가방 때문에 그냥 일어설 수가 없어요. 첫날부터 계속 봤던 친구들, 저랑 계속 코스가 같네요.
Era yo, era yo,
여기서부터 엄청 푹푹 빠집니다. 그리고 길이 엄청 좁아가지고 스노우슈즈 신고 가기가 엄청 빡셉니다.
Crucé la calle
나도 이제 출발. 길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저 앞에 있는 친구들도 빨리빨리 못 가네요. 스키 타고도. 어? <laughs> 야야, 오케이. 길이 아주 아작이 났습니다. 아작이 났어. 아우, 힘들다 힘들어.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에너지 고갈이다. 그러고 보니까 아침 식사를 제대로 못했어요. 이제 길이 좀 괜찮아졌습니다. 아까 저기 푹푹 빠지는 데에서 체력 소모를 다 한 것 같아요. 아휴, 갑자기 길이 끊겼습니다. 길이 보이지가 않아요. 일단은 다시 뒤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다 전화 온 거야? 한참을 되돌아왔는데 아무리 봐도 길이 다른 길은 없어요. 이렇게 길이 있다가 아까 거기쯤에서 아예 끊겼어요. 아무래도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한 15분 정도 되돌아왔는데 다시 가야 돼. 다시 여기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여기서 되돌아갔는데 아무리 봐도 길이 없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하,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빠졌던 흔적은 있습니다. 하, 너무 빠지네. 이게 길이 맞나 아닌가 모르겠네 진짜. 현재 시간 1시 30분. 제가 지금까지 7.7km를 걸었네요. 근데 지금 가려고 하는 산장이 11km 후에 있습니다. 만약에 어둡지 않다고 하면은 7시나 8시쯤 도착할 것 같은데, 근데 어두울 때는 걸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냥 이 길바닥에서 침낭만 피고 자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맵스미 지도에 있는 길하고 이게 완전 다른 길로 계속 가네.
아, 너무 배고프니까 에너지가 없어요. 일단은 빵하고 이게 뭔지는 모르겠으나 소금으로 뭐 고기를 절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먹을만하네. 햄 같습니다. 햄. 산장까지는 8.5km. 보통 같으면은 8.5km면은 2시간 이내에 갈 텐데 빨리 갈 수가 없으니까 답답하네요. 그냥 밖에서 자기에는 8.5km면은 어두워도 조금만 더 걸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먹고 힘내자. 현재 시간 2시 40분이니까 어두워져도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야간 행군이 되겠구만. 먹고 힘내서 야간 행군 하자. 아, 저 친구들 돌아간 줄 알았는데 오고 있네요.
Lunch time?
예, lunch time.
Nice, nice.
<laughs> 아까 한 4시간 전에 봤는데 다시 보네. 다시 역전당했어. 4시간 만에. 우와. 저 친구들은 체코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체코 국기를 매달고 다니네. 넘어졌어. Are you okay?
Watch out, blue snow.
아, 예.
Oh shit. Holy shit.
아, 7시간 동안 안 벗고 계속 신고 있었더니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발이 너무 아파요. 아, 뭔가 이상한데? 지도상의 경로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이쪽 길로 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쪽 길로 변했어. 그러면서 키로수가 더 늘었습니다. 9.2km가 됐네. 아까 8km 아래로 줄어들어서 너무 기뻤는데 잘못 온 거야? 아니면 이 지도가 정말 잘못된 거야? 9.2km는 내가 못 걸 것 같아. 와. 지금 1시간에 1km 가기도 벅찹니다. 벅차. 와, 3시 30분. 못 가. 못 가, 못 가. 스노우슈즈 안 하고 한번 걸어보려고 했는데 그냥 일어나자마자 이게 요만큼 빠지네요. 어? 요만큼? 스노우슈즈 안 하면은 엄청 빠지네. 다시 신어야겠다 이거. <laughs> 요 정도로 빠질 줄 몰랐네. 스노우슈즈 신으면은 이거에 이제 반 정도 빠집니다.
힘들다. 저 친구들은 오늘 산장까지 간다고 하는데 어두워서 도착할 것 같다고 그러는데 나도 가야 되나? 따라서. 현재 시간 4시 33분, 8km 남았습니다. 산장까지 간다고 하면은 밤 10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 이거 신고 계속 빠지니까 빠져나오기가 너무 힘듭니다. 따뜻한 방에서 짬뽕에다가 탕수육. 현재 시간 5시 30분이고 7km 남았습니다. 완전 어두워졌습니다. 현재 시간 6시 24분, 5.8km 남았습니다. 체력의 한계가 왔습니다. 한 번만 더 빡세게 가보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은 여기 눈 파서 침낭에 그냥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자, 도저히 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에다가 매트 깔고 침낭 폈습니다. 이쪽에 바람을 막아줘가지고 바람이 안 불고 있고 괜찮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노우슈즈로 여기 계속 눌려주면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하루 잘 자보겠습니다, 여기서. <laughs> 자, 어쨌든 일단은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그리고 치즈가 있는데 일단 치즈 좀 먹자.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뭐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빡세게 걸었네요. 치즈가 너무 차긴 한데 괜찮습니다. 술이 얼마 안 남아서 오늘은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맨정신으로 못 잘 것 같습니다. 어우, 3일 연속으로 술 마시네. 그런데 오늘만 마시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민트향 나는 걸쭉한 술입니다. 제가 요번에는 핫팩을 갖고 왔는데 핫팩을 처음으로 터트리겠습니다. 핫팩 진짜 오랜만에 써본다. 핫팩을 사용 안 해본 지가 몇 년 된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건 붙이는 핫팩인데? 어디다 붙여 이거? 내복 위에다가 할까? 몸을 좀 달궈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3일차 16km 걸었고 10시간 걸었습니다. 원래 같았으면은 3시간이면 걸을 그런 거리인데 <laughs> 진짜 최고 난이도의 트레킹입니다. 신라면 몇 개 더 사올걸. 비싸가지고 하나만 사왔는데 좀 아쉬울 것 같네. 그리고 아까 먹던 고기가 남았거든요. 이거 같이 이렇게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라면도 손맛이다, 손맛이요. <laughs> 자, 익는 동안 던져볼까요? 와우. 역시 신라면이 최고다. <laughs> 와우. 오늘 밤은 진짜 이 신라면의 기운으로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농심에서 광고 하나 줄 때도 됐는데 이거. 던져야 쓰겄다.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여기 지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저히 모르겠어. 어우. 으아. 술 진짜 얼마 안 남았다. 내일부터는 어떻게 버티지? <laughs> 다행인 건 진짜 바람이 안 불어서 다행이다 진짜. 자, 여러분, 이 극한의 상황 요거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버틸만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합니다. 그렇다고 다 하지 맙시다. 저 같은 사람만 하겠습니다. 오지브로한테 배워가지고 요런 거 하는 건데 오지브로 때문에 제가 오늘 살 것 같습니다. 예, 생존할 것 같습니다. 오지브로를 위해서 던져.
아, 근데 이거 좀 뭔가 부족한데? 아, 와, 아, 뜨끈뜨끈한 게 너무 좋다. 이 맛에 산다. 행복하다. 아, 뭔가 부족한데? 또 먹을 거 없나? 손에 딱 집히는 걸로 먹어야겠다, 이거. 요거 뭐 우유팩에 있는 양송이, 요거를 사왔거든요. 요거를 넣고 끓이면은 맛있지 않을까? 끓여 먹어야 되나 그냥 먹어야 되나? 끓여 먹어야겠다. <laughs> 좋아, 이걸로 딱 먹고 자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 잔인데 이거 맞나? 맞네. 한 잔 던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양송이. 어우, 어우, 맛있어. 요거 별미네. 눈이 안 와서 너무 다행이다. <laughs> 어제는 눈 많이 내렸거든요. 어우, 양송이 국물이 있었거든요. 그거랑 놓고 끓이니까 와, 이거 미쳤는데? 와, 이거 마시고 침낭 속에 들어가가지고 따뜻하게 밤을 보내보겠습니다. 던져! 아, 어우. 아, 일단은 따뜻해요. 진짜 뻥 뚫려 있다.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졸려. 오늘 아침 4시쯤에 일어났었는데 벌써 너무 졸려. 여기서 이제 얼굴 좀 가리고 침낭 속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면은 그냥 깊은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물들이 겨울잠 자듯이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굿모닝입니다. 너무 잘 잤어요. 진짜로. 지금 현재 시간 7시. 어제 한 9시에 자가지고 2시쯤에 깼다가 한 4시에 다시 자서 지금 7시에 깼습니다. 어제 밥 먹고 누워가지고 바로 기절했습니다. 어제 체력 소모가 많아가지고 아주 그냥 바로 기절을 해버렸네. 그리고 어제 보니까 별이 보이더라고요, 잘 때쯤. 그래가지고 오로라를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보니까 달이 밝더라고. 또 달이 엄청 밝으면은 오로라를 볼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핀란드 떠나기 전에 오로라 볼 수 있겠지? 아, 근데 너무 따뜻했어요. 다행히 눈도 안 오고 오히려 더워가지고 이렇게 막 열고 잤습니다. 이렇게. 이제 준비하고 가야죠. 날이 밝았으니까. 이거 어떻게 정리하지 근데? <laughs> 일단 대충 갖고 와서 산장 가서 말려야겠다. 들어가거라. 와, 다 얼었네. 다 얼었어. 이거 신발도 얼었는데 이거 신을 수 있을라나? 끈도 얼어가지고 이거 신어도 엄청 딱딱하겠는데? 지금 뒤꿈치가 다 까진 상태거든요? 신발 요쪽이 완전 얼어버려가지고 발이 들어가질 않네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봐야 되겠다. 아, 이거 꽝꽝 얼었는데? 억지로 한번 넣어보려고 하는데 뒤꿈치가 까져가지고 고통스럽네. 아, 아파. 아, 와, 겨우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아, 이거 걸을 수 있으려나? 자, 드디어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 여기서 하루밤 잘 잤다. 하얀 세상이구만. 이런 데서 잤구만 내가. <laughs> 자, 이제 그러면은 저는 어제 못 갔던 산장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가즈아! 어쨌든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